와, 끝내준다. 저기 쫓아오네.
와우. 어, 내가 또 최고인데?
자.
아. 희재야, 일로 와봐. 봐봐. 일로 와봐. 봐라? 지금 보여? 일로, 일로 와봐, 아들.
응.
이거 봐봐. 이거 빨간 거. 빨간 게 있잖아. 돌아가는지 안 돌아가는지 봐봐.
안 들어가.
이거 봐봐. 돌아가지? 어머, 저게 돌아가요. 아지? 어, 이건 희한하게 생겼다.
응.
봐봐. 이거랑, 어, 기존에 했던 거랑 까먹었어. 내가 이거 어떻게 보는 거더라? 이렇게 하면은 이거는 이렇게 있는데 이건 이렇게 먼지가 뭉치게 돼 있네요.
맞아요. 볼까요?
네.